이 모든 것들은 결과적으로는 칼라를 재현하는 것에서 발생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칼라를 재현하는 건 기본적으로 크게는 두 가지 방법이에요. 하나는 잉크로 색을 재현하는 방법, 하나는 빛으로 색을 재현하는 방법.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딜레마는 빛으로 재현하는 색깔을 잉크로 재현하는 것을 관리하고 통제하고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되는 게 목표인 거거든요. 이게 까다롭고 힘들어서 대부분 프린팅까지 못 넘어오고 모니터에서 본 거랑 프린터랑 색이 다르다라는 것을 인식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 외로 단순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잉크는 RGB를 재현하기가 쉽지 않아요. 지원이 안 되는 색깔이 꽤 많아요. 그런데 역으로 이놈이 이놈을 재현하는 거는 생각보다 쉬워요. 왜냐하면 얘가 색이 적거든요. 전제 조건이 몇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전제 조건을 얘기해 볼게요. 자, 내가 이걸 프린터를 뽑아요. 그리고 이 모니터랑 비교를 하죠. 색깔이 같은지 안 같은지 비교를 해서 내가 항상 아, 이 프린터가 이상했어. 그때 판단하는 기준은 뭐였냐? 모니터가 있고 옆에 프린터가 있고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비교하죠. 나란히 놨어요. 그런데 아, 왜 이렇게 어두워? 해보셨어요? 프린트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겪어봤을 거예요. 모니터를 가장 효과적으로 세팅하는 방법은 실제로 이걸 몰라도 그렇게 쓰고 계실 거예요. 주변보다 조금 밝게 쓰세요. 주변보다 모니터가 어둡잖아요. 되게 답답하고 짜증나요. 그래서 항상 주변보다 밝게 세팅해놔요, 모니터는. 왜? 사람 눈이 주변 밝기에 적응이 돼 있는데 동공이 딱 그 사이즈로 돼 있는데 모니터를 딱 봤을 때 밝아야 이미지가 얹어졌을 때 형태도 뚜렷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보고 있는 공간의 조도가 80에서 100 캔들라 정도가 나오면 모니터를 120 캔들라에 세팅해 놓고 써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옆에다가 프린트를 딱 갖다 놨어요. 프린트는 스스로 빛을 내나요? 못 내죠. 그럼 얘의 빛은 뭐예요? 반사되어 나온 빛이잖아요. 여기에 들어간 빛이 100이에요. 반사되어 나온 건 몇일까요? 100보다 낮죠. 그럼 주변 환경은 100이라는 밝기를 가지고 있고요. 프린트는 그 밑에서 보면 기껏 해봐야 60, 80 정도밖에 안 돼요. 모니터는 120으로 보여지죠. 근데 어떻게 밝기가 같아요? 다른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비교할 때는 스탠드가 있어야 돼요. 볼 수 있는 스탠드가 기준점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비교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스탠드는 조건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스탠드를 선택할 때 첫 번째 조건은 밝기 조정이 가능한 스탠드여야 할 것. 왜? 밝기를 상대적으로 모니터랑 비교해서 조정을 해야 되는데 모니터를 자꾸 건드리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환경은 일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모니터는 고정해 놓고 프린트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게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스탠드가 필요해요. 두 번째는 색온도가 일정한 스탠드여야 돼요. 색온도가 제일 좋은 방법은 6500 켈빈도. 마지막, 요게 중요해요. CRI 값이 90 가까이 되는 모델. 뭐냐 하면 햇빛과 얼마나 유사한지를 나타내는 지표예요. 사람 눈은 햇빛 밑에서 진화되어 왔기 때문에 햇빛 밑에서 색깔을 정확히 봐요. 우리가 만드는 인공광이 햇빛과 얼마만큼 유사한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CRI 값이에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대부분 책상용 스탠드, LED 스탠드 중에서 CRI 값이 표기가 안 돼 있는 애들은 80이 안 돼요. 시중에 파는 아주 저렴한 LED 스탠드 가지고는 이 view를 보는데 적합하지 않아요. 제일 좋은 거는 CRI 값이 높은 high CRI LED 스탠드가 있으면 좋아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좀 많이 제한적이고 되게 비싸요. 많이 비싸요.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3파장 전구 있죠. 4, 뭐 5파장 전구. 옛날에 나오던 거. 지금도 가끔 찾아보면 나와요. 얘네들이 오히려 저렴하고 효과적이에요. 그걸로 먼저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비교해야 된다. 그게 프린트의 색깔을 판단하는 제일 첫 번째예요.